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태화산입니다.
어디야?
어?
여기 길 아닌데?
길 아니야? 그럼 저쪽으로 돌아가면 되지 뭐. 그건 못 내려가. 못 내려가? 길이 없어? 길 없다고?
내자, 길 내자.
아니, 그럼 여기 요 길로 쭉 내려가.
내가 길 닦아줄게.
아예 일로 내려가면 돼. 아, 지금 저희가 늦은 시간에 저번에도 여러분께 소개했던 도부라는 곳에 탐석을 왔습니다. 요즘은 한낮은 피해서 될 수 있으면 다닙니다. 너무 뜨거워서. 그리고 요즘 뭐 영상도 많이 못 찍고 그랬는데 뭐 좀 사연이 있어서 그랬습니다. 그 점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늦은 시간이지만 저기 우리가 오늘은 여기 도부에서 1박을 할 예정입니다. 여기 아는 형님이 방을 하나 내주셔 가지고 일단 1박을 하고 저녁 때 뭐 친구 후배 이렇게 왔는데 뒤풀이도 하고 오늘 하루 좀 재밌게 지내보려고요. 아우, 나 슬리퍼 신고 왔는데, 아유, 이거 뭐야? 아, 오늘 주말입니다. 주말이라서 오늘 저는 갤러리에 계속 있다가 친구 동생 만나서 지금 막 넘어왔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간이 지금 7시, 7시가 <coughs> 됐네요. <clears throat> 요즘 남한강은 이쪽에 쏘가리 낚시로도 아주 유명합니다. 그래서 지금 강 건너쪽 보시면 쏘가리 누워 하시는 분들이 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한 20명 정도가 지금 강에서 막 낚시를 즐기고 있네요. 쭉 내려가면서 막 쫙 있습니다.
어쨌거나 오늘 늦은 시간에 지금 영상을 켰지만 오늘 여기서 자고 내일 오전에 탐석을 하고 그러고 나갈 겁니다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영상을 좀 넉넉하게 찍을 생각입니다. 오늘 서울 압구정동에서 온 동생 무이하고 친구 2명 하고 저하고 이렇게 4명이서 탐석을 왔습니다. 이쪽에 요번에 뭐 물이 뭐 많이 늘지는 않고 뭐 조금 조금씩 늘어가지고 큰 변화는 없는데, 너무 돌밭이 좋으니까 한 점 못 하더라도 너무 좋습니다. 그냥 놀기 삼아 이렇게 와봤습니다. 이렇게 노을석도 아주 수마 잘 된 노을석도 보이고요. 아직은 물 상태가 조금 많습니다. 원래 한 3m 이상은 더 빠져야 되는데 요즘 뭐 날씨가 변덕스럽습니다. 막 일주일에 한 2번, 3번 정도는 계속 비가 오니까 물이 뭐 올 줄을 생각을 안 합니다. 칼라석, 칼라석. 오늘 그동안 받았던 스트레스 친구 동생하고 여기서 재밌게 놀고 좀 스트레스도 풀 겸 그렇게 나왔습니다. 돌밭이 정말 옛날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유일한 곳이죠. 그래서 제가 이쪽에서 영상을 찍고 이쪽에 꼭 한번 와보고 싶다는 구독자님들 많은데 사전에 미리 연락을 주시면 될 수 있으면 한 번씩 좀 같이 와서 탐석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좀 보내고 싶습니다. 근데 제가 요즘 뭐 좀 바빠서 여의치가 않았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요즘 시기는 장마철이라 조금 일정을 맞추기가 힘듭니다. 힘들어서 될 수 있으면은 가을 지나서 겨울쯤이나 요럴 때 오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우, 이돌 너무 좋습니다. <coughs> 와, 이거는 자황석 종류 아니면 납석 종류 같은데 아주 특이하게 생겼네요. 한번 물을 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런 물을 치니까 색이 죽습니다. 패스. 아, 정말 영화 흐르는 강물처럼의 그런 영상이 딱 생각이 납니다. 지금 너무 아름답습니다. 저는 고향이 여기지만 매번 올 때마다 새롭습니다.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하고 꼭 한번 와서 즐기다 가고 싶은 그런 장소 중에 하나죠. 자, 아우, 아주 색상이 화려하네요. 패스하겠습니다. 아, 이곳은 뭐 와도 맘 놓고 돌을 가져갈 수 있는 저기 안 됩니다. 그래서 진짜 뭐 가져가고 싶은 거 한 점 정도 그렇게 가져가야 되죠. 자왕석이네요. 돌이 다 예쁩니다. 마음 같아서 다 가져가고 싶지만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. 아, 여기 영상을 한번 찍고 나서 문의를 엄청 많이 받았습니다. 그거 거기가 어디냐, 위치 좀 알려달라 이랬는데, 아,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까지는 영상에서 거의 탐석지를 공개를 했습니다. 아, 이것도 물론 공개를 했죠. 안전한 곳 아니면은 좀 불안전한 곳, 뭐 신고를 뭐 한다거나 이런 곳까지 다 공개를 했는데, 아, 이것도 물론 뭐라 그럴까, 타치는 안 받습니다. 안 받는데, 아, 여기 계시는, 여기 이제 농사 짓는 선배 형님이 한 분이 계시는데, 아, 돌을 큰 덩어리 같은 경우는 절대 못 가져가게 합니다. 그냥 사이즈 돌 한두 점 가져가는 것만 허용을 하기 때문에 일단 뭐 와가지고 눈요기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마음을 비우시고, 그냥 이런 돌밭이 아직도 남아 있구나, 그런 마음으로 한번 오시면 될 겁니다. 여러분들께 꼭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시간을 내서 할 수 있는 그런 뭐 계획을 한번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주말이고 날씨가 좋습니다. 여러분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오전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태화산덕이었습니다.